진리인 기독신앙 안에서 천국에 가는 길은 저 기구처럼 고단하고 어려운 일일까요? 어떠세요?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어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구원을 받아 천국에 가게 되는데 그 길은 저 천국의 계단 타는 것처럼 올라가도 올라가도 끝이 없고 늘 고통스럽고 고단한 일들의 연속입니까? 진리인 기독신앙 안에서 교리적으로 명확하게 이 질문에 대한 답변은 아주 명쾌하게도 그렇지 않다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구원받고 천국에 가는 길은 우리가 이루고 우리 스스로 노력해서 성취하는 사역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자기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내어주셨고 우리는 그분으로 인하여 은혜로 말미암아 구원받아 천국에 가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주도하셔서 이뤄가시는 일이기 때문에 이것은 결코 어려운 일이 아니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신학적으로 볼 때 우리는 천국에 가는 그 길을 천국의 계단에 오르는 것처럼 힘든 일이라고 말해서는 안 됩니다. 다만 우리는 은혜를 받아 구원을 얻어 천국에 이르게 된다고 고백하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실상 이러한 구원론적인 관점에서가 아니라 우리 인간론적인 관점에서 오늘 우리 모두가 구원을 받아 천국에 이르는 그 인생의 여정을 생각해 볼 때 이것이 쉬운가 한번 스스로 자문할 필요가 있습니다. 어떠세요? 예수 그리스도를 알게 돼서 하나님을 믿어 신앙생활하는 그 일이 쉽고 편하며 아무 문제 없이 기쁘고 평탄하신가요? 왜 아멘 안 하시죠? <laughs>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며 역사해 주시는 분명한 길임에는 자명합니다. 주님이 우리를 결코 포기하지 아니하시고 구원의 길에 이르게 하사 하나님 나라에 이르게 하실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참된 신자로서 오늘을 살아내는 일이란 결코 쉽지 않음을 우리는 늘 고백합니다. 오늘 우리가 찬양의 가사로서 고백한 내용처럼 내 주를 가까이 하게 함은 십자가 짐 같은 고생이나, 고생이에요. 고생. 고생일 때가 많아요. 도대체 왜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주도해 가시는 그 은혜의 여정을 구원의 서정으로 밟아가면서도 왜 우리는 이토록 고단하며 어려움을 많이 느낄까요? 특별히 진리인 기독 신앙의 교리로 살펴볼 때 이것은 크게 세 가지로 정리됩니다. 그 원인이 세 가지에 있어요. 첫 번째는 우리의 죄성 때문에. 우리의 죄성 때문에 은혜로 허락된 구원의 길을 걸어가는 신자의 삶이 고단함이 생겨납니다.
두 번째는 세상의 악함 때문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악한 영, 즉 마귀 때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구원을 받아 신앙으로 살아가는 길에서 이리저리로 흔들리며 죄악 가운데 시달릴 때 성도의 삶과 삶의 자리, 주님의 교회 공동체 가운데 이런저런 죄악의 일들이 나타날 때 어떻게 하나님께서는 우리로 그 모든 순간을 이기게 하시고 하나님의 역사로 하나님 나라가 결실하고 이루어지는 일을 경험케 하시는가? 하나님께서요, 우리에게 인내심을 은혜로 주신다는 거예요. 우리에게 은혜 가운데 위로를 주신다는 겁니다. 신자의 공동체인 교회와 교회된 성도는 자신의 본성 때문에, 악한 세상의 영향을 받기 때문에, 더 나아가 악한 마귀로 인해서 때때로 넘어지고 비판하며 분열하고 미혹되곤 합니다. 하지만 분명한 사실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우리는 하나님께서 반드시 이기게 하신다는 거예요. 해결해 주신다는 겁니다. 어떻게 우리로 승리케 하시는가? 인내심과 위로를 주셔서 우리로 이기게 하세요. 이 인내심과 위로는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통해서 은혜로 우리에게 전해집니다. 저는 우리 천성교회의 모든 성도들이 죄된 본성에 지지 않기를 바랍니다. 악한 세상의 허영심에 물들지 않기를 원합니다. 더 나아가 악한 마귀에게 지지 않고 항상 승리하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축원합니다. 지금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통해 인내와 위로의 하나님이 우리를 새롭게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다 같이 한번 결단하며 고백해 볼까요? 성경을 통해 은혜를 받아 참아내겠습니다. 시작. 성경을 통해 은혜를 받아 참아내겠습니다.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말씀을 통해 은혜를 받아 주님의 위로를 누리겠습니다. 시작. 은혜를 받아 주님의 위로를 누리겠습니다. 아멘. 고린도전서 13장의 말씀처럼 지금 성경을 통해 주님의 인내와 위로를 받아 모든 것을 참으며 모든 것을 견디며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이겨낼 수 있는 저와 우리 성도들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축원합니다.